벼농사에는 모내기를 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돼 있는데 예전에 우리 선조들은 볍씨를 직접 땅에 뿌려서 농사를 지었죠. 이 방법을 개량해서 선조들이 해왔던 방식대로 직접 땅에 볍씨를 뿌려 키워봤더니 생산비와 병해충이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송정근 기자입니다.
빨간 콤바인이 누렇게 익은 벼를 베며 바삐 움직입니다. 이 논의 벼는 모내기 농법이 아닌 논에 직접 볍씨를 뿌려 키운 이른바 무논점파 농법으로 키운 벼입니다. 기존의 모내기 농법은 못자리에서 모를 키우는 수고가 있었습니다. 모를 키우는데 시간이 그만큼 더 들고 인건비도 많이 들게 됩니다.
농, 농사를 그 짓는 그 못자리를 키우는 기간이 약 한 삼십 일 정도 되거든요. 못자리를 할 때는. 근데 무논 점파를 할 때는 바로 한 최하 한 이틀, 그래서 한 삼 일 정도면은 심을 수가 있습니다.
반면에 무논점파 농법은 일정한 간격으로 볍씨를 논에 직접 뿌려 논에서 바로 모를 키울 수 있게 됨에 따라 생산비와 인건비를 크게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. 실제로 가을 거지를 해보니 수확량은 모내기 농법과 비슷했지만 쌀 한 가마니에 이만 원가량의 생산비가 절감됐고 병해충 발생률도 최대 일 점 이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.
파종 비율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가 있고, 뿐만 아니라 병충해와도 에, 상당한 에, 역할을 하기 때문에 큰 경쟁을 갖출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무논점파 농법이 초고령화 등으로 농사짓기 힘든 환경으로 변하고 있는 농촌 지역에 새로운 대안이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.